오늘 시간에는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시는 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막을 건너는 6가지 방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스티브 도나휴가 사하라 사막을 직접 건너면서 경험했던 것을 책으로 쓴 것입니다. 그 중에 몇 가지 중요한 인사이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을 올라가는 것과 사막을 건너는 것하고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산을 오르는 것은 목표점이 눈으로 보입니다. 내가 어디를 올라야 할지 산 꼭대기가 내 가시거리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산에 오르는 길은 어느 정도 길이 정해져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안전하게 만들어진 길을 잘 따라가면 정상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막을 건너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목표점이 눈에 안 보입니다. 끝도 없이 펼쳐진 지평선을 바라보고 가야 합니다. 사막의 길은 모래바람 때문에 길이 있다가 없어지기도 합니다. 사막의 길은 길이 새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사막의 길은 내가 길을 개척하면서 가야 합니다. 사막을 건너는 6가지 방법 중에 제가 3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도를 따라가지 말고 나침반을 따라가라. 왜냐하면 사막의 길은 길이 있다가 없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모래바람으로 인해서 끊임없이 길의 모양이 매일매일 변합니다. 그래서 사막을 건널 때는 지도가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도에 분명히 있는 길인데 내가 가보니까 실제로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도에는 분명히 없는 길인데 새로 길이 만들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막을 건널 때에는 지도를 보고 가는 것이 아니고 나침판을 보고 방향을 보면서 가야 됩니다. 만약에 길이 없더라도 내가 길을 개척하면서 방향만 잘 잡고 가면 사막을 건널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혼자서 그러나 함께 가라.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아니, 여행을 혼자 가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 함께 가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혼자서 그러나 함께 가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사막을 건너는 장거리 여행은 철저하게 내가 내 것을 잘 챙겨야 됩니다. 내 물건, 내 건강, 내 상황은 내가 알아서 잘 챙겨야 합니다. 남에게 피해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면 나를 도와줄 사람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사막을 건너는 장거리 여행을 할 때는 반드시 다른 사람과 함께 가야 합니다. 이 스테브 도나유도 차 세 대를 가지고 각각 일행과 함께 사막을 건넜습니다. 그런데 함께 가는 여행은 때로는 지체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면서 그들이 기다려줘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는 내가 그들을 도와주면서 내가 또한 기다려야 합니다. 사막을 건너는 여행은 빨리 갈 수가 없습니다. 항상 문제가 생기고 항상 지체가 됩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이게 사막을 건너는 철칙입니다. 세 번째는 고운 모래에 타이어가 빠지면 타이어 바람을 빼라. 즉 이 사막의 고운 모래에 이 타이어가 빠져나오면 그 빠진 데서 빠져나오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때 뭐 많은 방법을 통해서 뭐 빠져나올 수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타이어의 바람을 좀 빼야 됩니다. 왜냐하면 타이어 바람을 빼면서 타이어와 모래가 닿는 그 면적을 좀 넓혀 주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또 우리 인생에도 적용이 되겠죠. 내 인생에도 어떤 정체 상태를 만나게 되면 나의 자신만만한 내 안에 있는 내 공기를 빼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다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을 길게 보면 우리의 인생이 산을 올라가는 것이라기보다는 사막을 건너는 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물론 짧게 보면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목표점들이 정해지고 몇 가지의 일을 성취하는 것으로 보면 우리 인생이 산을 정복하는 것과 비슷하겠죠. 하지만 인생을 길게 보면 오히려 사막을 걸어가는 것과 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몇십 년 후에 종착지가 어디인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막과 같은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때 그때마다 상황 상황마다 새로운 길이 생겨지고 새로운 길을 또한 우리들이 개척하면서 가야 됩니다. 또 우리가 인생의 길을 혼자서는 살아갈 수가 없지요. 가족도 필요하고 또 주변의 성도님들도 필요하고 또 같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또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서 말씀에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의 강을 만드신다고 하시는데 이 말씀은 단순한 상징적인 말씀이 아닙니다. 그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겠다, 어려움이 있으면 그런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이 개념적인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의 강을 만드시겠다라는 것은 실제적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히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이 광야의 길이 만들어지고 심지어 사막의 강이 만들어지는 것을 실제 자기의 삶으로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씀을 전했을 때 당시의 상황이 어땠을까요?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하고 남유다하고 나뉘어져 있었는데 주변에 앗수르라고 하는 강대 국가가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에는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침략을 하고 북이스라엘이 나라가 망하고 맙니다. 이제 남유다는 히스기야 왕이 통치하고 있었는데 앗수르로부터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남유다 역시 풍전등화 같은 상황입니다. 언제 전쟁이 일어나고 언제 나라가 망할지 모르는 위급한 상황입니다. 근데 영적으로도 참 문제였습니다. 이 남유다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탄식하면서 권면을 하지요. 소도 자기 임자를 알고 나귀도 자기 주인을 알건만 어찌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인 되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있느냐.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을 선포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진퇴양난입니다. 앞도 막혀 있고 뒤도 막혀 있습니다. 앞으로 나갈 수도 없고 뒤로 후퇴할 수도 없습니다. 사방이 꽉 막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너희는 이전 일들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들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낼 것이며 사막에 강을 낼 것이라.
도대체 하나님께서 옛적에 어떤 일을 행하셨길래 옛날에 행하셨던 하나님의 그 일보다 지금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더 엄청난 일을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시는 걸까요? 과거에 있었던 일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그리고 그것이 이 길을 만드는 것하고 무슨 상관이 있길래 하나님께서 옛적에 있었던 그 일보다 지금 더 큰 일을 행하실 것이고, 옛적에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셨던 그 길보다 하나님께서 지금 앞으로 더 놀라운 길을 열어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옛적에 행하셨던 그 큰 일은 출애굽을 하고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굽, 오늘날의 이집트에서 400년간 종살이를 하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애굽을 떠나자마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른 곳은 홍해였습니다. 바다가 앞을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불평을 쏟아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이시려고 우리를 애굽에서 떠나게 하신 것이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축복의 땅 가나안 땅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것이냐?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 있었더라면 배고픈 삶을 살기는 했더라도 죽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원망을 쏟아냅니다. 사실 길이 막힌 것보다 더 큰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이 막혀 있는 것입니다. 길이 막혀서 앞으로 걸어갈 수 없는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이 닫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남녀노소를 합쳐서 200만 명입니다. 그 한 사람이 한마디씩만 그 불평의 소리를 쏟아낼 때 그 소리가 얼마나 웅성웅성웅성웅성 되겠습니까? 여기저기서 우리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우리가 여기서 지금 다 죽게 생겼다, 아우성치는 소리가 지금 사방에 지금 넘치고 있습니다. 아마 그 소리가 홍해 바닷물에 철썩거리는 소리보다 더 컸을 겁니다. 그게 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이런 진퇴양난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 말씀 가운데 순종하기가 참 어려운 부분은 가만히 있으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지금 상황이 가만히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가만히 있었다가는 앞은 홍해로 막혀 있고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지금 쫓아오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죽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지금 뭐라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만히 있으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친히 싸우실 것이다. 그렇다면 가만히 있으라는 것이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천하태평, 그냥 그대로 그냥 있으라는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 그리고 너는 지팡이를 들고 홍해 앞에 서라. 그리할 때에 홍해가 갈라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다를 걸어서 건너가게 될 것이다. 사실 이 말씀은 믿음을 요구하는 행동의 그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라고 하는 행동 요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천하태평 가만히 있으라 이렇게 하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행동을 요구하십니다. 근데 그 행동을 어떤 행동입니까? 믿음으로 하는 행동입니다. 믿음으로 걸어가라. 걸어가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행동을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또 모세에게도 마찬가지였죠. 행동 요구가 되었습니다. 지팡이를 들고 홍해 앞에 서라. 이 지팡이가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지팡이를 들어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도 지금 행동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하십니다. 먼저는 밤새도록 동풍이 불게 하십니다. 그래서 홍해가 점점 점점점 이 물이 갈라져서 벽처럼 양쪽에 서게 만드십니다. 우리는 홍해가 순식간에 쫙 갈라졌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밤새도록 동풍이 불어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는데 밤부터 새벽까지 건넙니다. 아마 시간적으로 하면 6시간, 7시간 정도가 아마 소요가 되었을 겁니다. 왜 이 시간이 필요할까요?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 숫자가 200만 명입니다. 만약에 한 4열 종대로 아니면 10열 종대로 서서 200만 명이 쫙 줄 맞춰서 이렇게 걸어간다고 해도 제일 앞에서 걸어가는 사람들이 홍해를 다 건너고 제일 뒤에서 뒤따라가는 사람들이 홍해를 다 건널 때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밤새도록 건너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또 어떻게 하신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밤부터 새벽까지, 자, 홍해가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고 애굽의 군대가 지금 쫓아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백성들하고 이 애굽 군대 요 사이에 무엇이 있게 되냐면 구름 기둥으로 인해서 칠흑 같은 어둠이 생기게 됩니다. 원래 이 구름 기둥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언제 있는 겁니까? 낮 시간 동안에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근데 하나님께서 그 구름 기둥을 어디로 옮기시냐면 하나님의 백성들과 이 애굽 군대 사이로 옮겨 놓으십니다. 밤에. 그러니까 이 사이가 칠흑 같은 어둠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애굽 군대가 못 쫓아옵니다. 그리고는 이 하나님의 이 홍해와 이 하나님의 백성들 요 사이에다가는 하나님께서 빛을 나타나게 하십니다. 아마 달빛이겠죠. 그리고 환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게 밤새도록 지속이 됐습니다. 애굽 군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못 쫓아오는 상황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환한 그런 빛 가운데서 홍해를 건너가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광야의 길이 만들어지고 사막의 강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 바다 가운데 길이 만들어지는 것은 이해가 되는 기적이었습니다. 경험이 충분히 될 수 있는 기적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 와디라고 하는 것을 아십니까? 와디? 예. 화면 한번 보시면 와디가 뭐냐면 서아시아나 혹은 북아프리카나 뭐 건조한 지역에서 볼 수가 있는, 이스라엘 뭐 네게브 사막 같은 데서 볼 수가 있는 간헐천입니다. 간헐천. 간헐천이 무엇이냐면 평상시에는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말라 있습니다. 그런데 1년에 한두 번 큰 비가 오게 되는데 그 비가 이제 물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물이 이제 흘러가게 되면서 저 메마른 땅이 강처럼 변하게 되는 거예요. 저 사진은요, 그 찰나를 찍은 거예요. 메마른 그 땅에 물이 흐르기 시작하는 그 순간, 그 찰나. 저 사진 찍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 순간 포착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 와디라고 하는 곳은요, 평상시에는 길입니다. 길. 네, 메말라 있으니까 교통로로 이용이 되다가, 그리고 비가 1년에 몇 번 내리고 나면 이제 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 와디 지역 그 하류 주변에 이제 습기가 생기고 물이 모여있기 때문에 오아시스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광야에 길을 내시겠다, 그리고 사막에 강을 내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 사건이었습니다. 이 개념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실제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저것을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인생 가운데서도 저것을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한 문제 해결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이신지를 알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천지의 창조자이시고 내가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존재라는 것을 알고 나의 인생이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을 아는 사람이 인생의 길을 바르게 걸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3장 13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하나님께서는 천지가 창조되기 전부터 세상에 아무것도 없었던 그 태초부터 하나님은 그이십니다. I am who I am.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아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여시면 열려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막으시면 막혀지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뿐입니다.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만드십니다. 사막의 강을 열어놔십니다. 이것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기적입니다. 이 기적이 여러분들의 삶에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 과거에 있었던 그 어떤 큰 일보다 지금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더 큰 일을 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놀라운 기적을 매일매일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체험하시고 정말 인생의 길, 광야의 길, 사막과 같은 그 길을 하나님께서 펼쳐주시는 그 길 가운데서 걸어가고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